올 겨울에 우리 친구, 틴즈 친구들과 함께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갔어요. 계속 수다 떨며 갈 수도 없고 해가지고 책을 한 권 가지고 가서 이제 읽기 시작했어요. 목사님 보던 책에 이제 이런 글이 있었어요. 띄워주세요. 네. 밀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밀러라는 사람이 아기 생후 2개월부터 6개월까지 엄마와 아기의 관계를 공생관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그 시기에 있는 특징에 대해서 말하기를 어떻게 말했냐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밀러가 공생관계라고 부르는 생후 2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가장 두드러지는 측면은 무아지경의 황홀한 사랑으로 완전히 녹아드는 감미로움과 모든 것과 일치된 느낌이다. 이 단계에서 아기와 엄마는 서로 하나가 된 듯이 느낀다. 이 더없이 행복한 일치감을 어른이 된 후에도 사랑에 빠짐으로써 무의식적으로 되찾으려 한다. 잘 따라왔어요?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아기였을 때는 엄마와 아기가 2개월부터 6개월 사이에 있는 아기는 엄마와 자기를 분리하지 못하고 한 몸이라고 여긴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작고 어린 아기를 엄마가 얼마나 최선을 다해 사랑하겠어요? 그러니까 그 엄마와 한 몸이 된 아기가 엄마의 사랑을 충만히 받으면서 그 온전한 행복감에 충만한 감정의 상태를 이렇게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6개월이 지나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 아기가 점점 점점 깨닫기 시작해. 엄마와 내가 하나가 아니라는 걸. 내 앞에 엄마가 보이면서 엄마와 분리가 일어나면서 아, 엄마와 나는 다른 사람이구나라는 걸 깨닫기 시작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이 더없이 행복한 일치감의 그 감정들은 점점 점점 무의식 속으로 사라진대요. 근데 사라지는 게 아니고 저 무의식 깊은 곳에 이제 가라앉아 있는 거야. 그런데 그때 엄마로부터 받았던 무조건적인 완전한 사랑 있잖아. 내가 느꼈던 그 강렬한 감정이 얼마나 행복하고 강렬했던지 그게 이 속에 있다가 어른이 돼서 아니면 너희들처럼 이제 좀 청소년기 돼가지고 남자와 여자가 사랑에 빠지는 이유가 뭐냐면 내 무의식이 그 강렬한 감정을 기억했다가 그 강렬한 감정을 다시 찾고 싶고 느끼고 싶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사랑에 빠지는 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 이해했어? 이해가 가? 어?
너무 재밌었어. 이런 어떤 심리학적 무의식을 설명한, 남자와 여자가 사랑에 빠지는 걸 이렇게 설명한 게 너무 재밌었단 말이야. 그런데 목사님이 이 글을 읽고 비행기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 갑자기 창세기 말씀이 떠오르는 거야. 아, 옛날 옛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완전한 하나됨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한 사랑을 받았던 아담과 하와는 그 하나님과 하나됨 속에서 느끼는 더없이 행복한 일치감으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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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행복했겠구나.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서 어떻게 됐어? 에덴에서 쫓겨나게 됐어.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그 다음에 그렇게 하나님과 단절된 그 관계 안에서 그 옛날이 얼마나 그리웠겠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사랑받았던, 너무너무 행복했던, 완전한 일치감을 누렸던 그때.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하나님 관계가 끊어지고 내 안에서 내 죄가 찾아온 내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떠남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에 구멍이 생기고 내 마음에 공허함이 찾아왔을 때, 아, 그래서 사람들은 그 구멍을 메꾸기 위해서, 그 공허함을 메꾸기 위해서 다른 그걸 메꿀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쫓아다니는 존재가 됐구나 하는 깨달음이 오는 거야. 근데 그걸 목사님이 얘기 안 하고 어떤 학자가 미리 얘기했더라고. 알마스라는 환자가 구멍이론이라고 해요. 구멍이론. 사람들 안에는 누구나 다 마음속에 구멍이 있대요. 그래서 그 구멍을 통해서 느끼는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각자 각자 열심히 노력한다는 거야. 목사님이 작년부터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기 시작한 애니어그램에 보면 사람을 9가지 유형으로 나누는데요. 이 9가지 유형의 사람들이 노력하고 추구하는 게 다 달라. 설명해 줄게. 나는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봐. 1번 유형의 사람들은 모든 면에서 완벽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 공부면 공부, 어떤 재능이면 재능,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나는 최고가 되기 위해서, 흠이 없기 위해서, 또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2번의 사람들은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그냥 남을 먼저 도와주고 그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엄청 노력해. 그러면서 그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기 위해 애를 쓰지. 3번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성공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해.
지는 꼴을 못 봐. 경쟁심이 진짜 진짜 되게 그 높은 친구들 있지. 그런 친구들은 다 3번일 확률이 높은데 이 사람들은, 이 3번 유형의 사람들은 그렇게 성공하기 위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단 말이야. 4번의 사람들은 특별한 거를 추구해. 평범한 걸 싫어해. 그래서 특별한 사람이 되고자 노력해. 5번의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들이 되고자 노력해. 모르는 게 있으면 안 돼. 완벽하게 파악하고 완벽하게 알아야 돼. 그래서 막 파고들지. 이 사람들은 지식을 쌓기 위해서 노력하고, 6번의 사람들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 주어진 일을 참 성실하게 잘해내. 7번의 사람들은 재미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재능도 많아, 인기도 많아. 8번의 사람들은 어디 이런 그룹에 들어가서 팀원이 되는 거 싫어해. 대장이 돼야 돼 꼭. <laughs> 그 사람들은 힘을 갖기 위해서 노력해. 9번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런 관계들 속에서 나는 갈등이 있는 게 싫어. 평화주의자야. 그래가지고 최대한 갈등을 만들어내지 않고 화목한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애써. 사람들이 추구하는, 내가 최고라고 여기는 그 가치를 위해서 다 다르게 노력하는데 이렇게 다른 모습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야. 이 모습이 다 다른데, 내가 쫓는 가치가 다 다른데, 근데 중요한 건 그 마음의 동기, 이 사람들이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 그 마음의 동기, 그 깊은 욕구를 보면 딱 한 가지 동일한 욕구가 있는데 뭔 줄 알아? 뭘 것 같아? 사랑받고 싶다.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싶다. 나는 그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욕구가 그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완벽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어떤 사람들은 똑똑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어떤 사람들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음으로 남한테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고, 이러한 모습들이 다 그 마음 속에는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건 거야. 그런데 우리 친구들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이러한 노력들이, 우리의 이러한 노력들이, 아니 근데 목사님 몇 번인 것 같니? 조금 이따 밝혀줄게요. 어쨌든 우리가 2번? 비슷한데 아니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 이러한 우리의 노력들이 가치 없는 건 아니야. 다 가치 있는 것이지만 이것이 우리의 그 결핍, 구멍난 어떤 그것으로부터는 공허함, 사랑받고 싶다라는 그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 완전한 해답이 되지 못한다는 거야. 그건 어디까지나 불완전한 우리의 노력일 뿐이라는 건 거지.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8절 우리 안 읽고 이제 9절부터 읽었는데 8절 말씀부터 목사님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잘 들어봐요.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언도 사라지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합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인 것은 사라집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음, 소망, 사랑, 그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니네들이 잘 아는 그 말씀 앞에 이런 니네들이 잘 보지 못했던 말씀이 이제 들어있단 말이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가지 은사들 중에서 최고의 은사로 꼽았던 게 뭐냐면 방언과 예언의 은사였어요. 수많은 은사들 중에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방언하고 예언하는 걸 최고의 은사라고 쳤어. 왜 그랬냐? 이건 그 당시 시대 상황을 잘 알아야 되는데 목사님이 6월 달인가 그때 와가지고 너희들한테 한번 고린도 교회에 대한 이제 그 시대의 배경을 설명한 적이 있으면 기억나는지 모르겠어. 고린도 도시를 그때 이 시대를 사로잡고 있던 사상이 하나 있었어. 기억나니? 영으로 시작하는데 영지주의 사상. 영지주의 사상 어디서 들어봤지? 영지주의 사상. 그 당시 고린도 교회를 사로잡고 있던 사상이 뭐냐면 영지주의였어. 영지주의가 뭐냐면 사람을 영혼과 육체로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영혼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영지주의였어. 그런데 그 선한 영혼이 어디에 갇혀 있냐면 이 약한 몸뚱아리 속에 갇혀 있어. 그래서 이 약한 몸뚱아리 속에서 그 선한 영혼이 구원받는 거, 구출되는 걸 구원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그런데 그 구원이 어떻게 일어나냐면 하늘로부터 저기 밖으로부터 특별한 영적인 깨달음이 슉 주어져. 내 안에 어느 날 갑자기. 그러면 그 사람의 영혼은 어떻게? 구원받는 거야. 그런데 잘 생각해봐. 그건 어디서 일어나는 거야? 속에서 일어나는 거야. 누구만 알아? 나만 알아. 보이냐? 특별한 영적인 지혜가 내 속에 임한 게 보여? 눈에 안 보이잖아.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 고린도 교회의 은사들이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어떤 사람은 성령을 받아서 막 쌀라쌀라 막 방언을 하기 시작하고 어떤 사람은 막 예언을 하기 시작한단 말이야. 저건 사람으로 된 일이 아니야. 특별한 어떤 능력으로 된 일이지. 그러니까 그 사람 안에는 영적인 특별한 지혜가 임했다라고 보는 거야. 그러니 그 사람은 어떻게? 막 어깨가 올라가지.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아무나 구원 못 받아. 소수의 특별한 사람들한테만 영지가 내려서 구원을 얻는데 막 저 사람은 막 이렇게 방언을 하는 거 보니 저 사람은 특별한 어떤 하나님이 선물을 주신 것 같고 저 사람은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한 것 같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러니 그 사람도 이렇게 막 교만해지고 그 방언을 못 받고 예언을 못 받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 그냥 마냥 부러워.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지켜보던, 그리고 그런 문제가 고린도에서 일어났다고 듣고 있던 바울이 가관인 거야. 그러면서 너무나도 잘못 알고 있는 구원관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오늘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을 통해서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한테 다시 설명을 해주는 거지. 잘 들어봐. 여러분, 예언과 방언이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은 맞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주신 영적인 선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언과 방언이 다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여러분이 그분으로부터 사랑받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물이긴 하지만 그것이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여기에 더 완벽하고 완전한 증거물이 있어요. 그러면 내보인 게 뭔 줄 알아? 내보인 게 뭔 줄 알아? 그러면서 여러분, 더 완전하고 완벽한 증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본문이 바로 오늘 고린도전서 13장이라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예언의 은사 안 받아도 괜찮고 방언할 줄 몰라도 괜찮다는 거야. 그런 사람들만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랑하고 선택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야. 너희들 모두가 이미 그 증거를 받았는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특별한 존재들인데 그걸 어떻게 아냐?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를 위해 죽었다는 거야. 그것만큼 강력하고 완전한 증거물은 없다는 거야. 그 얘기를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한테 힘주어서 얘기하고 있어요. 목사님이 광성교회에 있었을 때 일인데요. 그때도 우리 교회도 동아리 있잖아요. 그때도 오후 시간에 동아리들이 생겼는데 기타 동아리가 생겼어. 어느 집사님이 이제 다음세대 친구들한테 기타를 가르쳐 주겠다고 그래서 사모님이 이제 기타를 하나 들고 온 거예요. 그날 이제 오후부터 이제 기타를 이제 치기를 시작하는데 이제 기타를 들고 와가지고 있는데 딱 봐도 낡았어. <laughs> 낡은 기타야. 막 낙서도 돼 있고 줄도 막 이렇게 막 낡았어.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사무실에 앉아있던 목사님하고 이제 그 직원들이 사모님한테 막 뭐라 그랬단 말이야. 아들이 기타를 배우겠다는데 좀 좋은 걸로 좀 사주지. 그렇게 어디서 저런 걸 들고 왔다고 막 이러면서 막 이제 우리가 막 욕을 했다? <laughs> 그랬는데 조금 있다가 그때 이제 우리 교회 같이 섬기고 있던 한 남자 목사님이 문 드르륵 열고 들어오더니 갑자기 저 기타를 보더니 막 눈이 막 휘르능그레지면서 흥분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분이. 그래가지고 대체 이게 어디서 났냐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왜 그런가 봤더니 나는 낙서라고 생각했던 그게 있잖아요. 저 앞에 저 글씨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 기타 업계에서는 그 전설이라고 불리는 완전 유명한 기타리스트 토미 임마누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친필 사인이 저기 적혀 있는 거야. 그러면서 이거 대체 어디서 구했냐고 막 이렇게 귀한 게 어디서 났냐고 막 이러면서 자기한테 팔으라고 막 그때부터 막 이러네. 와, 그 목사님 찾아봤어. 대체 그분이 어떤 사람인지. 내 눈에는 5만 원짜리밖에도 안 보이거든. 근데 저게 찾아보니까 한 220만 원에 팔리더라. 진짜야. 그 사인 하나 있는데 220만 원에 팔리더라고. 야, 그 기타가 말이야. 야, 이게 낡은 거 누가 쓰냐, 갖다 버려라. 야, 이거 어디서 구해왔냐. 이거 이래서 기타 배우겠냐. 이게 칠 수나 있겠냐. 막 아무리 그래도 이 기타는 콧방귀도 안 껴. 니네가 나를 아냐? <laughs> 내 값어치를 아냐? 그런 거지. 우리 친구들 왜 목사님이 이야기를 했냐면 여기 그냥 멍하게 이렇게 앉아있는 친구 있잖아요. 이렇게 사회 나가고 학교 나가면 나보다 더 잘난 애들 많고 공부 잘하는 애들 많고 예쁜 애들 많고 쭉쭉빵빵인 애들 많고 키 잘 크는 애들 많고 그죠, 운동 잘하는 애들 많고 엄청 날고 기는 애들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와가지고 앉아 있잖아요 여기에. <laughs> 근데 너희들이 너희들의 가치를 아냐고요. 목사님 어릴 때 여러분만한테 자존감이 바닥인 사람이었어요. 아니, 바닥인 사람이 아니고 자존감이 바닥을 땅바닥을 뚫고 저 밑으로 들어가 있었어. 목사님은 우선 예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날씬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어. 늘 이렇게 덩치가 있었어. 공부를 웬만큼 하긴 했지만 월등하게 뭐 탁월하게 잘한 것도 아니었어. 그리고 뭔가 특별한 재능이 많이 있지도 않았어. 그래서 아까 목사님은 6번이야. 6번. 어떤 사람이냐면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 내가 밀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었어. <laughs> 다른 거 다 없고. 그러니까 나는 그걸로 인정을 받으려고 했단 말이야. 그런데 그 성실함과 책임감은 또래 친구들한테나 교회 오빠들한테 이렇게 매력적인 건 아니잖아. 그지? 매력적인 요건은 아니잖아. 그지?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이 실제로 좋아하는 교회 오빠가 있었는데 그걸 고백을 했는데 그 오빠는 예쁜데 친구를 좋아하더라고.
슬프지? 그랬다고. 목사님 얼마나 마음이 속상했겠어. 그리고 이제 더 속상한 건 목사님 3살 어린 여동생이 있었어. 3살 어린 여동생은 예뻐. <laughs> 날씬해. 그리고 당차. 그러다 보니까 막 이렇게 주변에 인기도 많았어. 남자애가 막 쫓아다니고 그랬단 말이야. 학교에서 임원도 하고 그랬어. 근데 그런 내 동생을 보면서 목사님은 늘 이렇게 열등감에 시달렸는데 그 동생이 부러움을 넘어서 진짜 시기하는 마음이 나중엔 미워하는 마음조차 들더라고. 그 당시 우리 엄마 아빠는 사이가 너무 안 좋으셔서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셨어. 그러니까 서로에게 너무 이렇게 그 관계 때문에 지치고 우리들한테 이제 이런 어떤 뭔가 따뜻한 말이나 이렇게 뭐 사랑한다 딸, 뭐 우리 딸 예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 그런 얘기를 해주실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없으셨던 것 같아. 목사님은 그냥 그런 과정 안에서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교회에서도 그냥 조용한 아이인데 마음에는 우울함이 가득한 아이로 이제 자랐단 말이야. 한참 중고등학교 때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자존감이 바닥이 칠 때는 어떤 생각까지 들었냐면 꼭 내가 저기 시장에 가면 이제 생선 파는 아줌마들 있잖아. 이제 바구니에 생선을 파는데 늦게까지 늦게까지 6시, 7시까지 다 팔고 남아도 누군가 사가지 않는 나는 썩은 생선 같다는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어. 너무 자존감이 바닥이어가지고. 그런데 뭘로 해도 어떤 걸로 해도 뭐 막 생각을 고쳐먹으려고 해도 그놈의 자존감은 이렇게 올라오지가 않, 회복이 되지를 않더라고. 근데 그런 목사님이 어느 날 내 자존감을 한 방에 해결하는 날이 있었는데 그날이 언제냐면 목사님이 예수님의 복음을 만났던 날이야. 목사님은 모태신앙이야. 어릴 때부터 십자가 얘기는 아주 그냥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어. 맨날 막 수련회 가면 십자가에다가 못 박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있지. 막 내 죄를 고백하고 막 기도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근데 그럴 때는 그 복음이 나에게 와닿지도 않고 아, 그랬나 보다 이제 그랬단 말이야. 근데 어느 날 그게 어느 시점인지 모르는데 근데 그 어느 날 그 예수님의 복음이 나한테 그냥 마음에 확 하고 꽂혔어. 그리고 그냥 그게 이해될 수 없게 그냥 확 믿어졌어. 뭐가 믿어졌냐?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왔다는 거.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라는 걸 깨닫게 해주시려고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갖다 이렇게 버렸다는 거. 그래서 그 값을 지불해 주셨다는 거. 내가 뭐가 돼서가 아니라 그냥 지금 존재 자체로 너무너무 귀한 존재여서 나를 너무 잃고 싶지 않아서 그분이 나를 선택하고 나를 위해 그러셨다는 것 자체, 그 십자가에서 자기 아들을 버리셨다는 그 자체의 복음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마음에 확 와닿아서 믿어지는데 그날로 끝났어. 그 전날까지는 나는 그냥 저 썩은 생선, 좌판 위에 있는 썩은 생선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하나님이, 그 세상을 만든 하나님이 날 위해 여울로 내려왔다고? 그분이 날 위해 죽었다고? 그게 믿어지는 순간, 아, 나 보통 사람 아니구나. 나 진짜 가치 있는 사람이었구나 라는 게 그냥 믿어졌어. 그리고 그 시점부로 목사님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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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존감이 회복되기 시작했어. 우리 친구들 오늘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목사님이 대체 이제 말씀 이제 내용은 다 잡았고 묵상은 다 끝냈고 제목을 뭘로 이렇게 정할까라고 이제 묵상을 하다가 이 생각이 났어. 니네 이런 광고 카피 혹시 TV에서 본 적 있냐? 넘겨봐 주세요. 넘겨봐 주세요. 왜 안 넘어가요? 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뭐야? 에이스라고? 아니야. C로 시작하는 거야. 그 C로 시작하는 <laughs> 네. 그 광고 카피인데요. 옛날 옛날에 목사님 어릴 때 아직도 지금도 기억. 그러니까 침대 그 광고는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떤 흰 가운을 입은 아저씨가, 뚱뚱한 아저씨가 이렇게 야릇한 미소를 짓더니 저 위로 올라가. 그러더니만 이제 매트리스 위에 볼링핀이 이렇게 올려놓고 그 위에다가 그냥 볼링공을 떨어뜨려. 근데 볼링공이 딱 떨어졌는데 볼링핀이 꿈쩍도 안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런 나레이션이 흘러나오지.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땡땡땡 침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왜 이 생각이 났냐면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암만 이런 얘기를 하고 우리 엄마가 야 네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아니야. 너는 진짜 넌 특별한 아이야. 너는 정말 잘 될 거야. 막 이런 얘기를 해도 우리 친구들 밖을 나가보면요, 나보다 더 잘난 애들 많고요, 더 예쁜 애들 많고요, 더 키 큰 애들 많고요, 더 인기 있는 애들은 세고 세고요. 우리 교회만 와도요, 딱 1번부터 100번까지 딱 이렇게 보이잖아, 그지? 저 오빠는 1번 <laughs> 이러면서 저 언니는 1번 보이잖아. 나는 저쪽 뒤 이렇게 어디가 있어, 나 쭈그리 앉아있잖아, 그지? 이런 세상 속에서 내가 정말 특별한 사람이고 내 가치는 5만 원짜리가 아니고 220만 원짜리다라고 생각하기는 게 진짜 쉽지 않다는 거야. 세상을 나가보면 저렇게 막 내 자존감을 뒤흔드는 많은 이야기들과 소리들이, 많은 비교들이 막 내 눈에 쏟아져 들어온단 말이야. 그 속에서 어떻게 너희들의 가치를 흔들리지 않고 너희들의 자존감을 흔들리지 않고 무엇이 너희들을 지켜주니? 아무것도 없어. 그냥 이 사실 하나가 니네들한테 믿어지면 돼. 하나님이, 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 니네들 이 안에는 토미 임마누엘의 사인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보혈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너희들 안에 칠해져 있어. 그만큼 너희는 특별한 존재야. 방언한다고 예언한다고 뭐 그깟 거 좀 한다고 니네들의 가치가 뭐 이렇게 높아지냐? 아니. 좀 좋은 대학 간다고, 좀 좋은 직장 들어간다고, 우리 집은 쟤네 집보다 잘 산다고, 나는 쟤보다 좀 낫다고 너희들의 자존감이 계속 갈 것 같냐? 아니. 진짜 너희들의 자존감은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위해 죽었다는 그 기본 베이스가 아니면 이 세상 어떤 곳에서도 너희들은 흔들리게 될 거야. 앞으로 세상에서 수많은 비교와 수많은 소리들과 수많은 마음의 상처를 주는 시험들이 찾아올 때 우리 친구들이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거. 나는 그만큼 가치 있고 존귀한 사람이라는 거. 그 진리의 말씀이 이 힘든 세상 속에서, 이 정말 바람 많은 세상 속에서 우리 친구들을 굳건히 지켜줄 수 있는 진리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